그여자, 마네킹, 강봉덕. 때론 패션도 종교가 된다. 묵언수행하는 그 여자, 침묵으로 한 종파를 완성시킨다. 그 종파의 교리는 계절을 앞질러 가는 것. 한 계절 똑같은 웃음이나 빛깔, 표정을 만드는 것이다. 새로운 계절에 이르기 전 그 여자의 설법은 고요하고 은밀하다. 이 거리에 들어온 사람들은 주술에 걸리듯 그 여자의 짝퉁이 되기 시작한다. 포교는 항상 중심에서 변방으로 퍼진다. 짧은 치마처럼 간단 명료한 표정, 미끈한 팔다리로 사람들을 전염시키며 파격적인 노출도 교리가 된다. 패션이 변할 때마다 사람들은 새로운 표정을 만들며 순종적으로 바뀐다.
경기 불황이 몰려오면 그녀는 더 화려하고 빠르게 변신한다. 사라진 추종자를 다시 불러들인다는 것은 침침한 눈으로 바늘귀에 실 꿰듯 힘겨운 일이지만 손바닥 뒤집듯 가벼울 수 있다는 듯 투명한 벽 앞으로 모여드는 사람들, 그 여자 화려한 변신을 시작한다. 심사평입니다. 강봉덕의 작품은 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솜씨가 폭 발랄하고 거침없었다. 현대적이면서도 근조하지 않고 세상을 대하는 폭이 상당히 넓고 진솔하다. 인상 깊은 구절을 보겠습니다. 때론 패션도 종교가 된다. 도입하는 문구죠. 아주 신선합니다. 패션이 종교가 된다. 그러면 종교에 관련된 언어를 많이 사용하겠군요. 보면 묵언수행, 종파, 교리, 포교, 추종자 뭐 이런 말이 계속 사용되겠죠. 묵언수행하는 그 여자, 침묵으로 한 종파를 완성시킨다. 마네킹이 그렇게 쓰가 있죠. 옷을 입고 그 종파의 교리는 계절을 앞질러 가는 것, 즉 유행을 선도하는 것이겠죠. 포교는 항상 중심에서 변방으로 퍼진다. 그렇겠죠. 한 곳에서 유행이 되면 또 퍼지죠. 짧은 치마처럼 간단명료한 표정. 그렇죠. 여러분, 마네킹의 표정을 보면 이렇죠.
미끈한 팔다리로 사람들을 전염시키며 파격적인 노출도 교리가 된다. 그렇죠. 파격적인 노출. 교리, 즉 패션이 되기도 하고 패션을 전파하는 것. 사실 물건을 파는 것이겠죠. 오늘 감상한 시는 어떠하셨습니까? 저는 공감이 가는 작품이다. 그리고 읽으면 읽을수록 허무하게 하는 작품이다. 제가 바로 원하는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슴에 담고 싶은 구절은 묵언 수행하는 그 여자, 침묵으로 한 종파를 완성시킨다. 이 구절을 가슴에 담고 가겠습니다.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강봉덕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계속 시청하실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을 널리 전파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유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